링 만들어주세요. 사슬 두 개 하고 이 링 안으로 한길 긴뜨기 열두 개 만들어주세요. 실 감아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열두 번 반복해주세요. 열두 번째까지 해주셨으면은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두 개, 이번 단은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번씩 해주셔서 스물네 코 만들어주세요. 한 코에 하나, 둘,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한 코에 두 번씩 해서 스물네 코 만들어주세요. 스물네 코까지 뜨셨으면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두 개, 다음 단은 지금 사슬 두 개 올린 그곳에 한길긴뜨기 한 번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에 두 번 해서 한 번, 두 번 계속 반복해 주셔서 서른여섯 코 만들어 주세요.
서른여섯 코까지 뜨셨으면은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두 개, 이번 단은 빼뜨기 한 코에 짧은뜨기 한길긴뜨기 한 번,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한 번, 그 다음 코에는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번, 한 번, 한 번, 두 번 반복해 주셔서 마흔여덟 코 만들어 주세요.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두 개, 다음 단은 하나, 둘, 세 번 한길긴뜨기 각 코 해주시고 다음 코에는 두 번 해서 육십 코 해주세요. 첫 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, 다음 코에 한 번, 다음 코에 한 번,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한 코에 두 번 반복해주세요. 육십 코 다 뜨셨으면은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다음 단은 사슬 두 개 하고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하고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한 코에 두 번 반복해주세요. 하나, 다음 코에 하나, 다음 코에 하나, 다음 코에 하나 하고 다섯 번째 코에 한 코에 두 번 해주셔서 끝까지 반복해주세요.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실 조금 잡아당겨서 잘라주세요.
초록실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아무 곳에나 실 넣어서 사슬 하나 해주세요. 그리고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한번 해주시고 사슬 다섯 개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그 옆 코 하나, 둘, 셋, 네 개 건너뛰고 다섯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고 그 자리에 사슬 세 개, 그리고 옆에 짧은뜨기 한 번. 요거 같은 방식으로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다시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네 개 건너뛰고 다섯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그 자리에 사슬 세 개, 그리고 옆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네 개 건너뛰고 다섯 번째 코에 짧은뜨기, 사슬 세 개, 그 옆 코에 짧은뜨기 한 번. 여기 끝까지 반복해 주세요. 짧은뜨기 한 번 하고 지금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해주시고 그 옆 코에 여기 지금 구멍 나 있는 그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실 감아 긴뜨기 한 번, 두 번, 한길 긴뜨기 한 번, 긴뜨기 한 번, 두 번, 마지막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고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잡은 구멍에 실 감아 요 구멍 안으로 한길 긴뜨기 다섯 번 해주세요.
다섯 번 하고 실 조금 빼주세요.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 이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이 실 끌어당겨 와서 잡아당겨주세요. 그리고 사슬 하나, 둘, 세 개. 그리고 다시 여기 큰 홀에 실 넣어서 짧은뜨기 한 번, 실 감아 긴뜨기 두 번, 실 감아 한길 긴뜨기 한 번, 다시 긴뜨기 한 번, 두 번, 짧은뜨기 한 번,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하고 옆에 있는 홀에다가 실 감아 여기 한길긴뜨기 한 코에 다섯 번, 첫 번째 코에 잡아당겨서 사슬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서 끝까지 반복해 주세요. 사슬 세 개 해주시고 여기 지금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 실 잡아당겨서 실 잘라주세요. 뒤에 실 정리해주세요. 꽃 뜰게요. 지금 아까 작은 구멍에다가 한길긴뜨기 다섯 번 해서 만들어 놓은 꽃대에다가 지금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거기다가 꽃잎을 뜰 거예요. 이 빨간색 꼬리실은 여기 조금만 길게 빼주시고 첫 번째 코에다가 실 넣어서 사슬 두 개 만들어주세요. 실 감아 그 각 한 코마다 긴뜨기 세 번씩 만들어주세요.
옆 코에도 긴뜨기 세 번씩 한 코에, 그 옆 코에도 네 번째 코에도 긴뜨기 세 번씩, 다섯 번째 코에도 긴뜨기 세 번씩 하고 지금 여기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두 개, 지금 열다섯 코 생긴 곳 그 곳마다 지금 한 코마다 긴뜨기 세 번씩 해주세요. 한 코에 하나씩, 아, 한 코에 긴뜨기 세 개씩, 둘, 셋, 끝까지 반복해주세요. 마지막 코까지 해주셨으면은 지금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두 개 하고 한 코 옆 코에 빼뜨기, 사슬 두 개 옆 코에 빼뜨기 계속 끝까지 반복해주세요. 사슬 두 개 옆 코에 빼뜨기. 마지막 코까지 해주셨으면은 실 조금 길게 꼬리실하고 아까 뺐던 길이만큼 실 잘라주세요. 지금 이게 꽃 하나가 완성된 거예요. 지금 열두 개 송이 똑같은 방법으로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이거 실 정리할게요. 위에 실을 여기 밑에 실 쪽으로 내려 보내주세요.
그리고 두 개의 실 만나면은 묶어주세요. 그리고 두 개 실 잡아서 실 정리해 줄게요. 하나하나 띄엄띄엄 만드셔도 되시고 저는 풍성하게 모든 꽃송이 꽃 떴어요. 계속 여기까지 반복해 주세요.